아이고, 자, 이씨, 이씨. 허, 아누, 손오빠입니다. 예, 반가워요. 허, 엄마. 좀 전에 보셨다시피 오늘은 짐을 좀 많이 챙겨가죠. 누가 보면 모토캠핑 가는 줄 알 텐데 사실 모토캠핑 가는 건 아니고 바로 캠크닉을 갑니다. 캠크닉. 어, 캠핑 플러스 피크닉. 예. 부산에서 같이 커브를 타는 친구들이 있걸랑요. 그 친구들이랑 캠크닉을 갈 건데 혹시라도 부산 경남에서 저희랑 같이 다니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. 연락 뭐 디엠이나 뭐 그런 걸로. 예. 아무튼 그래서 오늘 갈 곳은 바로 소쿠리섬. 예, 소쿠리섬에 갈 건데 이름이 참 예쁘죠. 부산 근교에서 갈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 피크닉하기 좋고 캠핑하기 좋은 뭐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가서 재밌게 즐기고 오겠습니다. 예. 아니 약속 시간 다 됐는데 왜 아무도 안 왔지? 어이? 여보세요. 저기요. 저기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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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다 어디에요? 우리 우리 농만장에서 모이는 거 맞죠? 어? 아 진짜? 나 농만장인데? 아씨. 그럼 선착장으로 바로 갈게요. 선. 어, 어, 어. 아이. 아 돌겠네 진짜. 아씨.
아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오토바이 어디 되노? 여기 돼도 돼?
아, 네, 네, 네. 가자.
야, 씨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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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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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힘들다.
너무 재밌다. 스펙타클하다.
진짜. 오, 와, 지기네. 우와. 와, 도착. 오, 거의 다 왔다.
네요.
코앞이네 진짜. 으차차차차차차. 소쿠리섬 도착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, 우와, 우와.
미끄럽어.
열에 돼 있구만. 우와, 사슴이다. 호호호.
맞아, 사슴이다.
야, 니 그래가다 뿔에 받친다.
아, 이거 당근, 당근 주는 거 익숙해져서 사람 보면 오는 거 아니에요?
몸에 몸에 빵꾸 난다. 와, 미친, 존나 신기해. 우와. 야, 일로 와봐, 민철아. 민철이 오랜만이다, 야. 미친. 아, 나, 나도, 나도, 나도 하나만. 안녕. 우와, 야, 힘이 세네. 앉아. 이거 아니야, 이거. 아야야야. 앉아. 잘했어.
<laughs> 뭘 잘한 거지? <laughs> 뭘, 뭘 한 거지?
오야, 한, 한, 한 마리 더 왔네?
저기도 있어요. 두 마리. 어, 세 마리네. 두 마리. 아, 산 너머에.
자, 주세요 해봐. 주세요 해봐. 주세요. 아따따따따따따. 자, 그 니 반. 나 이제 재줄래. 일로 와봐. 아이고, 맛있어. 한번 만지면 안 돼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얘 되게 맛있게 먹는다.
여기 쉴 거예요?
네. 아, 바로 요렇게.
아, 드디어 다 쳤다. 드디어, 드디어 다 했다. 이렇게 세팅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네.
한 시간 조금 안 걸렸어. 배 타고 들어간 시간이지.
아, 힘들었다. 고생하셨어요. 어. 여기 사장님 같아요. 이 섬 주인 같아요.
몇 명이 좀 있어요.
아, 기스 났어, 씨. 아이, 저 쌍놈 새끼 저거. 야, 건드리면 어떡하냐. 조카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안녕. 아, 만지달라고? <laughs> 아이, 이뻐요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안돼, 이제 아저씨 갈 거야, 임마. <clears throat> 여기 소쿠리섬 뒤쪽에 가면은 또 아주 이쁜 경관을 볼 수 있는 스팟이 있다 해서 이제 가는 중. 근데 오르막길이라서 조금 힘듦. 와, 뭔가 나올 것 같은 view야. 뭔가 나올 것 같아. 우와, 미쳤다.
대박.
아, 힐링이다, 힐링.
그래서 여기 너무 시간.
진짜 힐링 그 자체다.
뭐야, 우리 여기 물때만 한 번 더 와보자. 좋아. 해루질하러 가보자.
어, view 봐, view. 저쪽 반대편보다 여기가 훨씬 낫네. 저긴 볼 게 없는데 여기는 그래도 바다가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. 아, 아 여기서 라면 먹을걸.
야,
맞지? 여기서 먹었으면은 끝내줬을 건데. 여기 뭐 동굴이야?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또 이런 거 못 참지. 어? 올라가줘야지. 아이고. 후.
와, 위험하다 여기.
인디밴드 앨범 커버 감성인데.
그래? 조심해, 미끄러워. 엄청 미끄러워.
넘어지면 돼요.
<laughs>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지.
네, 카메라만 멀쩡하면 되지.
아, 역시 작가. 하... 진짜 힐링이다, 힐링. 아, 그래, 하루쯤 이런 날이 있어줘야지. 응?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진짜 여기서 일 박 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.
그러니까 캠핑하고 싶다.
진짜. 물놀이까지 했으면 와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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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뭐 왜라노 왜라노 왜라노. 싸우지 마라. 어? 싸우지 마라. 우와 와 와 와 와 와 와.
개다.
끼 끼.
그래.
끼.
예. 우와! 움직인다. 대박. 얘도 무나?
그럼 움직이지.
물리지. 물 많이 아프나?
아!
오, 놀래라. 우와.
이거 완전 오프밸리인데? 어? 죽인다. 어? 사슴이 있다고?
쳐다보고 있어.
안 보이는데.
지금 서서 여기 쳐다보고 있어.
저기 저기.
오. 우와.
포스 장난 아니잖아요.
쟤는 왜 이렇게 크냐?
그니까.
야, 카메라 안 나온다.
어, 간다 간다. 와, 뿔 봐.
뿔도 진짜 크다니까요.
와.
우와. 야. 민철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네. 모노노케히메다 진짜. 봤어요, 모노노케히메?
아, 원형 엄청.
모노노케히메 제 신 아니야, 신.
산신. 예.
제 산신이잖아. 산신님 건드리지 말고 갑시다. 괜히 화 입어, 화. 근데 여기가 등산로는 맞는 것 같은데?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다 진짜. 사슴들이 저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쟤들 달려들면 큰일 나잖아. 다들 여기 오실 땐 조심하시라요. 항상 사슴 조심, 또 자연 조심. 아우 힘들어 씨. 와, 여기서 또 이렇게 보이는구나 view가. 확실히 높으니까 view가 또 다르네. 어, 뭐야, 무덤 있었네. 아, 죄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좀 쉬시는데 제가 와가지고. 야, 얼마만에 자연과 함께하는 어, 어, 그, 그거야. 확실히 공기가 좋다.
아, 진짜.
<laughs> 확실히 그 느낌이 달라. 부산이랑 그런 도시에 비해서 확실히 다르다. 산림욕, 진짜 산림욕. 빨리 옷 벗어요. 산림욕.
야, 뭐한 민철아.
예, 다른 애, 다른 애.
민철이 아니야?
뿌리 뿌리 달라.
어, 그러네. 민철이 아니네.
어, 민식이 얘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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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식아, 잠시만. 야, 민식아. 하지 마, 하지 말라고. 하지 마. 야!
그 줘봐, 그. 야. 민식, 민식 일로 와. 민식. 뛰지 마라. 아이씨, 무섭다. 또 어떻게 몰아내지? <laughs> 저기 끝까지 쫓아오네. <laughs> 안 돼! 오지마! <laughs> 오지마! 자자자, 이거 먹고 가, 이제. 이제 가. 이제 가, 임마. 아유, 어우, 힘들어, 씨. 단체 사진 딱 마지막으로.
네, 사진 일단 바로 보낼게요.
오케이. 자, 이제 비즈니스 끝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집에 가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, 출연료는 어떻게 정산하시나요?
그거는 이번 주 로또 되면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로또는 잠수 안 타고요.
아, 잠수 탈 거니까 연락하지 마세요.
뭐야, 마샬이었어?
아, 소쿠리 마지막 인사할래.
머리만 돌아간다.
쿠리. 어, 나 소쿠리 마지막 인사 해야겠어. 안 하면 나 후회할 것 같아. 소쿠리, 일로 와봐. 일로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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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이. 어이, 어이. 지금 가버리네. 이 새끼. 인사할라 했더만 마지막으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갑시다. 가자. 그래. 소쿠리섬 빠이빠이. 응, 빠이빠이. 다음에 또 올게. 다음에는 일 박 하러 올게. 같이 올 거죠? <laughs> 뭐, 뭐, 뭔 반응인데, 그거는. 으쌰으쌰. 어허, 생선. 아, 재밌었다. 진짜 재밌었다. 진짜 힐링하는 느낌. 그게 무슨 기분인지 알 것 같아. 빠이빠이. 소쿠리섬 빠이빠이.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어.